바하. 자, 오늘은 세차 영상을 찍어 볼 거예요. 차 상태를 한번 보고 있는 건데요. 아따 먼지, 어우 더러워. 음, 그 이 먼지가 다, 내가 분명히 실내에 보관했는데 이게 다 어디서 묻은 먼지들이지? 참 더러워요, 그쵸? 음, 더러워 더러워. 오늘 깨끗하게 한번 세차를 해 보도록 하지요. 음, 더러워. 일단 이렇게 털어줍니다. 이렇게. 이거는 에어로 바람을 불어도 먼지가 안 없어져요. 이 지독한 먼지는 브러쉬로 털어줘야 돼요. 에어로 불어도 아무 소용없어요. 며칠 동안 팔팔삼만 타느라 좀 타줘야 할 것 같아요. 요즘 영상들 보면은 세차장 가가지고 폼건으로 좀 뿌리고 고압 세차를 많이 하시던데요. 폼건은 모르겠고 세차를 고압 호스로 이용해서 물을 그렇게 뿌리는 게 좋다고는 생각하네요. 어, 구석구석 엄청난 압력으로 물이 스며들고 멀리서 타고 오셔가지고 열받은 엔진에다가 직접 물을 뿌리곤 하시던데 그거 아주 안 좋은 건데, 열받은 엔진에다가 갑자기 물을 뿌리게 되면은 금속 분자에서 미세하게 아마 변형이 올 거예요. 엔진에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저도 어, 고압 세차로 바이크를 세차를 하고 많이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 고압 세차를 하더라도 부분적으로만 뿌리지 옛날처럼 그렇게 정성스럽게 그렇게 구석구석 뿌리지는 않아요.
이 비닐을, 비닐을 끼고, 차 세제가 있는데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요. 어, 트리오도 괜찮아요. 근데 휠 청소할 때 시동 걸고 뒷바퀴를 구동시켜 가지고 이걸 닦고 체인 청소를 하고 어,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위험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저도 예전에는 이거를 예전에 어떻게 했냐 하면은 배터리가 방전이 다 돼서 시범은 못할 것 같고요. 이거 시동 걸어 가지고 기아를 넣어서 뒷바퀴를 구동 시켜 가지고 이거를 막 청소하고 이랬다고. 근데 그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거. 이게 돌다가 이게 딱 이렇게 걸리는 수도 있고 상당히 dangerous합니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 근데 이렇게 센터 스탠드가 있으면은 이렇게 하기 좋은데, 뭐 센터가 안 달려 나오는 바이크도 많잖아요. 음. 센터 스탠드의 장점을 이렇게 십 분 활용하는 겁니다. 자, 이 스포크 같은 것도 어차피 광은 포기했구나. 음, 광 안 놔도 돼. 어, 스포크가 청소하기 굉장히 난감한 거 아시죠? 음, 뭐 이 정도만 해줘도 돼요. 제가 예전에는 참 세차를 꼼꼼하게 이래 했는데, 아, 요즘은 막 귀찮았어. 자자자, 이런데, 샤샤샤. 세차를 하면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마음의 잡념도 없어지고 나름 힐링돼요. 자동차든 사륜차든 이륜차든 직접 세차를 한번 해보세요. 셀프 세차장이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솔로 하는 이유는 찌든 먼지가 있어요. 고압 호스로 뿌려도 떨어지지 않는 아주 먼지가 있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 붓으로 해주면 다 떨어져 나갑니다. 여러모로 붓은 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듯. 예전에는 참 세차하는 걸 좋아했어요. 예전엔 참 자주 했어요. 차도 그렇고, 어, 바이크도 그렇고, 어, 세차를 자주 했었는데, 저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뭐 나이 탓을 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좀 귀찮아. 어, 매사가 좀 약간 귀찮아지는, 나이가 들어보면 느껴지는 게 그런 거예요. 아, 귀찮다. 누가 같이 저녁 먹자 해도 조금 귀, 귀찮은 게 있고, 아니, 좀 약간 귀찮아. 그리고 여럿이 있는 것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좋고, 혼자 있는 거 좋아해요. 어, 그렇다고 사회성이 없는, 이게 문제 있는 사람은 아니고, 아, 이십, 이십, 삼십 대 때는 뭐 여러 사람 만나고 하는, 하고 뭐 이렇게 바이크도 이렇게 그룹 투어도 가고 이런 거 참 좋아했는데, 지금은 좀 귀찮아. 카브 이거는 누워있게 나름 Made in Japan. 그래서 그런지 스로빨은 좋아. 이렇게 나이가 들어버렸어. 근데 자, 꼼꼼하게 이렇게 어, 물 더러워진 거 봐. 폼건으로 뿌리고 고압으로 세, 고압 세차로 하는 게 다 그게 세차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게 세차의 전부가 아니에요. 아, 눈에 튀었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붓으로 하는 세차가 굉장히 차가 깨끗해져요. 여러분들도 바이크 세차, 세차를 한번 이렇게, 어, 뭐, 어, 세차, 바이크가 얼마나 더럽든지 상관없이 이렇게 한번 세차하는, 세차를 해보세요. 이 세차하는 시간에, 아, 마음이 굉장히 정화되는 걸 느낄 수 있고, 이거는 빨래를, 손빨래를 해보면 알 수 있어요. 제가 손빨래 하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어, 보기엔 그렇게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뭐 모든 옷을 다 그래 하는 건 아니고, 어, 작은 옷, 어, 청바지나 티 같은 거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아마 그런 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집안에 여자가 있으면 설거지 남자들 하기 싫잖아요, 솔직히. 근데 막상 내가 설거지를 한번 하잖아? 그러면 뭐랄까, 어, 그릇 더 없어? 뭐 이렇게 된다니까. 그 설거지를 하면서 이렇게 설, 어, 그릇을 또 헹구고 하는 과정에서 뽀드득거리는 소리도 듣고 이렇게 그릇을 차곡차곡, 어, 쌓다 보면은 어, 그릇 더 없어? 뭐 설거지 할 거 더 없어? 이래 된다니까. 처음에 하기가 귀찮아서 그렇지 막상. 그래서 이 설거지를 하고 손빨래를 하고 요 세차, 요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냐면, 어, 잡생각이 사라지면서 굉장히 마음이 평온해지고 좀 그래. 그리고 또 설거지를 그렇게, 어, 다 가라, 다 가져와, 어, 이 동네 그릇 다 가져와 하는 심정으로 설거지를 하-, 마치고 나면 뿌듯하지. 뿌듯하고 이제, 어, 왠지 주부 습진이 올 것 같은. 근데, 어, 이제 뭐 다, 다음에도 계속 내가 설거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잖아. 근데 그 시간이 지나면 또 하기 싫어져. 그냥 귀찮지. 그래서 뭐든지 하기 싫은 거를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뭐 매일 하는 것도 아니고, 요런 데 있잖아. 요런 데 먼지가 많거든. 이거 에어로 아무 불어봤자 안 없어져요. 이게 최고예요. 막 쓸어줘야 돼. 뭐 스포크 뭐 광 죽은 거는 뭐 이건 살릴 순 없고, 아, 이걸 일일이 뭐 원래 미라쥬, 어, 뒤에가 그 브레이크가 아니에요. 뒷브레이크가 원래 드럼이거든. 근데 드럼 브레이크를 좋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브레이크가 뭐 디스크면은 뭐 나쁠 건 없는데, 그렇다고 드럼이라 해가지고 뭐 성능 면에서 이렇게 뒤처진다거나, 물론 뒤처지는 면도 있어요. 고성능에는 다 디스크를 뭐 우리가 또 레플리카 뿅 우리 R차에다가, R차에다가 드럼 브레이크를 달면 웃기잖아, 그죠? 어, 그래서 고성능 바이크에는 다 뒤가 디스크 브레이크는 맞는데, 근데 그 디스크 브레이크가 아니라 해가지고 뭐 처음에 달려나온 그 바이크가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뭐 슈퍼컵 같은 모델들도 심지어 거기는 앞에도 드럼이잖아. 어, 근데 그 바이크에 다, 어, 맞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별 지장 없는 거야. 한국 사람들은 특히 앞 디스크를 워낙 좋아하니까 슈퍼컵이, 어, 한국 사양에는 앞에 디스크가 달려 나, 나온대잖아요. 어, 외국 사람들은 어, 별말 없는데 한국 사람들은 참, 어, 별나긴 해요. 어. 근데 그 유별남이 한국, 우리나라 대한민국 발전의 원동력이라고 또 생각해요, 저는. 저희 동생이 이걸 디스크로 이렇게 커스텀을 해놨는데 참 재주도 좋아. 어. 여기, 여기 메쉬호스. 예. 무려 니신입니다, 여러분. 니신 브레이크. 이 스윙암이 이게, 이게 각목 스타일은 이거, 이거 오래되면은 막 삭아요. 그래서 저는 이 스윙암, 스윙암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이게 화석 바이크라든지 이게 알루미늄으로 돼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이 원가 절감으로 인해서 이게 각목 스윙암이 많거든요. 심지어는 연식이 더 오래된 게 더 진화된 스윙암이 있고, 어, 뒤에 나온 신형이 더, 예, 더 구닥다리 같은 걸 달고 나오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이, 이 메이커 쪽에서는 어차피 팔아야 남는 거니까 원가 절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어떻게 다 이렇게 만들었을까? 어, 예전엔 제가 이 정도로 열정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oh my god.
정말 심심하다 모를까 지금은 못할 것 같아요. 체인 루브가 이, 이빠이 발려져 있어요. 체인에. 체인은 따로 뭐 청소할 필요는 없고. 아, 이 스포크 좀 봐. 백설기야? 이거 백설기 아니야? 왜 이렇게 하얘? 이거 알루미늄 같이 보인다 꼭. 어, 알루미늄. 아, 이거 참 예전에 어떻게 하나하나 다 닦고 광을 내고 예전에 제가 그랬거든요. 아, 근데 지금도 이렇게 이 스포크를 거의 변태 관리 하시는 분들이 있, 계세요. 아, 그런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근데 저는 안 해요. 왜냐고요? 귀찮으니까. 귀찮, 귀찮?
이렇게 물을 털어주지 않으면 녹이 슬어요. 네, 꼼꼼하게 털어주는 게 좋아요. 네, 요런데, 요런데 다 이렇게 불어주는 게 좋아요. 어, 비 온다. 왜 세차하는 날 비가 오는 걸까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아, 자전거 타고 집에 가야 되는데 비가 와서 안 되겠네. 비가 와서 차로 가야 할 듯? 이거 봐요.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아, 세부시인데 부시 부시시해. 세부 쓴 건데 부시? 부시시해졌어.